안녕하세요. 오토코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angChain을 이용해서 엑셀 데이터를 분석하고 챗봇으로 만들어 보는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이 어떤 의미냐면 여러분들 실제로 chatgpt를 이용해서 지금 화면에 데이터를 이 프롬프트 이제 질문을 하고요. 프롬프트라고 하겠습니다. 질문을 하고 그거에 대한 answer를 데이터를 가져왔는데 이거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엘엘엠, 즉 large language model이 미리 학습된 데이터 기반으로 여러분들한테 답변을 한 겁니다. 답변을 했는데 보통 이제 웹지피티나 이런 걸 써가지고 웹 데이터를 에 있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제 좀 더 정확도를 높이는 뭐 크롤링을 할 수도 있고 정확도를 높이는 방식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거는 데이터가 어느 정도는 여러분들이 기본 백, 백 데이터가 어, 미리 학습된 데이터 기반으로 만들어 오거나 아니면 어떠한 이제 서치되는 내용을 기반으로 만들어 오는 게 기본 베이스입니다. 하지만 이번 시간에는 어떤 과정이냐면 여러분들이 프롬프트 질문을 하면 그 데이터가 여러분들의 엑셀 데이터 또는 CSV 파일 데이터 안에 있는 내용을 기반으로 엘엘엠이 실제로 질문을 먼저 엘엘엠이 그 데이터를 가져올 거고요. 자, 이 안에서는 LangChain이 같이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엘엘엠에 대한 답변을 여러분들한테 사용자한테 지-, 답변을 직접 answer를 해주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이 과정에서 LangChain을 쓸 거고요. 자, 그럼 LangChain이 뭐냐? 질문을 하실 수 있는데 LangChain은 여러분들 large language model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엘엘엠, 이제 large language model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framework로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웹 framework를 만들 때 제가 파이썬에 Django를 한번 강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Django는 full stack 웹 framework고요. 이게 어떤 의미냐? 디비까지 설정을 해줄 수 있어요. DB, WAS, 웹 이런 식으로 이게 서로 상호작용하는 그 과정들을 우리가 실제로 이 framework, Django라는 framework 예를 든 겁니다. Django라는 framework 안에서 우리가 다 구현을 할 수 있거든요. 이 웹, 웹 framework가 없다면 우리는 실제로 웹이라는 어플리케이션 만들기 위해서 뭐 아파치를 쓴다든지 이런 식으로 써야 되고요. 뭐 엔진엑스를 쓴다든지 웹 서비스를 구현할 수 있는 어, 어플리케이션을 구현을 해야 되고요. 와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우리가 뭐 Tomcat, Apache Tomcat을 많이 쓰는데 대표적으로 Tomcat을 쓴다든지에 대한 부분으로 우리가 실제로 구현을 해줘야 되고요. 디비도 마찬가지입니다. 디비도 우리가 오라클이라든지 아니면 뭐 MySQL, 뭐 MariaDB, 뭐 엠에스에스큐엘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디비를 실제로 구현을 해줘야 되고요. 물론 Django라는 웹 framework 안에는 우리가 에스큐라이트라는 가장 간단하게 쓸 수 있는 경량형 디비를 쓸 수 있지만 뭐 오라클도 쓸 수 있고 뭐, 뭐 선호되지는 않지만 엠에스 에스큐엘도 쓸 수 있는데 그닥 선호되는 거 아닙니다. 지금 여기 Django에서는 뭐 가장 많이 쓴다는 PostgreSQL도 쓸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우리 디비를 좀 바꿔서 쓸 수 있는 거는 참고로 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기바, 기본적으로 이렇게 뭔가 이 packaging 돼서 내가 내 입맛대로 알아서 쓸 수 있는 거를 우리가 framework라고 부르거든요. 그 framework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large language model에도 framework가 있습니다. 자, framework는 뭐 장점만 있는 건 아니에요. 참고로 단점은 이 정해진 형식적으로, 그러니까 정해진 딱 어떠한 이제 포맷이 있는 겁니다. 이제 규칙이라고 할까요? 룰, 룰이 있어가지고 그 규칙에 맞춰가지고 우리가 써야 되는 형식이긴 한데, 장점은 이 포맷대로만 하면은 우리가 굳이 뭐 개발을 추가적으로 할 필요 없이 매우 간단하게 원하는 데이터를 가져오고 뭐 개발까지 할 수 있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framework를 쓸 건데, 그 large language model에 대한 framework는 이제 LangChain이 가장 유명하고요. LangChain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이번 시간에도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ngChain의 Experimental은 특히 이제 확장, LangChain의 확장 기능을 제공해주는 실험적인 모듈로서 LangChain의 뭐 자연어 처리나 기계학습 모델과 같은 상호작용을 하는데 어, 최적화된 라이브러리를 보시면 됩니다. 특히 뭐 이제 다양한 언어 모델과 데이터 소스를 통합하여 복잡한 어플리케이션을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 주로 많이 쓰는 게 이제 데이터 분석을 쓰는데, 데이터 분석은 우리가 이제 우리가 파이썬에서의 pandas 있죠. 그 어, pandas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어내서 이 안에서의 질문을 하고 답변하는 과정을 엘엘엠을 통해서 answer하는 과정을 이번 LangChain Experiment 이제 모델로 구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LangChain은 그 상위적인 거 아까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오에스는 실제로 뭐 이제 경로 path라든지 operation system에 대한 어떠한 뭐 특, 옵션을 지정할 수 있는데 어, 큰 역할을 해주는 거고요. 이건 이제 파이썬에서 기본적인 내장된 라이브러리를 보시면 되고, 자, 이 두 개는 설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설치를 어떻게 해주냐? pip install langchain experimental 또는 langchain 이렇게 하면 두 개를 다 한꺼번에 설치를 해주는 거고요. 사용 문법은 어, 저는 이제 with open을 쓰는 게, 자, with open은 뭐 여러분들 제 강의를 많이 보신 분들은 이해하시겠지만 우리가 OpenAI에 쓰려면 에이피아이를 가져와야 되겠죠. 이 OpenAI 에이피아이는 보통 SK SK 다시 underbar 이런 식으로 나와요. 자, SK underbar SK 다시 under 땡땡땡땡 이거를 우리가 어디다 넣을 거냐? 바로 어, API OpenAI 에이피아이 점 티엑스티 파일 안에 내용을 넣고 저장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실제로 우리가 어, 이 키는 분실하면 안 되니까 이 키 자체를 이렇게 조금 숨김 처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넣는 건데요. 자, 이 키를 텍스트 파일로 넣을 필요 없이 실제로는 OS path에 넣어도 됩니다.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넣으면 되는데요. 저는 이번에는 이 방식으로 어, 채택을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좀 시작을 할 건데, 자, LangChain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 어, 이 제가 지금 이렇게 좀 구글링을 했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LangChain 뭐 dash나 experimental이나 뭐 이렇게 그냥 설치를 하면 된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자세히 나와 있어요. 엑스체인, 이제 LangChain 뭐 experimental에 대한 모듈에 대한 부분이 설명을 하는 부분이 나와 있고요. 여기서 뭐 release history나 뭐 project description 이런 식으로 좀 내용을 보시다 보면 여러 가지 화면들 내용을 참고를 해서 여러분들의 개발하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제로 우리가 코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드는 자, 먼저 우리가 준비물을 먼저 만들어 놔야 되는데 저는 지금 과거에 어떤 데이터를 넣냐면, 잠시만요. 제가 지금 데이터를 좀 가져와야 되는데 그 데이터를 어디서 가져왔는지 제가 좀 찾아보겠습니다. 어, 공공 데이터 기준으로 가져왔던 것 같은데, 자, 공공 데이터 포탈을 제가 이거를 한번 들어가 보면, 자, 여기 안에서 저는 데이터를 가져왔거든요. 공공 데이터 포탈 안에서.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 데이터를 원하는 데이터를 저는 요청을 해서 그 데이터를 그냥 가져왔어요. 그 데이터를 가져온 게 실제로 어떤 데이터냐? 자, 잠시만요. 그래서 일단은 조금은 제가 정리를 하는, 하는 부분인데 잠시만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겠어요? 자, 자, 잠시만요. 음. 이렇게, 자, 그리고 자, 자, 저는 지금 여기다가 샵이라는 오토코더 폴더 안에 C 드라이브 오토코더 폴더 안에 샵이라는 엑셀을 제가 한번 넣어볼게요. 엑셀 한번 들어가 보면, 자, 실제로 한번 들어가 보면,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아까 공공 데이터 데이터에서 실제로 가져왔거든요. 이 데이터 자체를 그대로 한번 써볼게요. 이 데이터는 저도 잘 모르는 데이터인데 그냥 어, 데이터를 아무거나 가, 끌리는 걸 가져왔습니다. 데이터가 워낙 많아요. 지금 행이 뭐 몇 개예요. 저는 사실 세보진 않았지만, 자, 개수 이만 개가 넘는 이만, 이만 백사십삼 개의 행이네요. 자, 이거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데이터를 실제로 질문하고 답변을 손쉽게 가져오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거 닫고요. 네, 그리고 OpenAI 에이피아이는 뭐 제가 말 안 해도 아, 말씀 알겠죠? 예를 들면 여기 안에 그 SK 다시 여러분들 OpenAI api 키 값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고요. 저는 참고로 여기 안에 제 키 값을 넣었습니다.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실제로 이제 우리가 어, 어, Jupyter Notebook을 쓸 건데, Jupyter Notebook은 어, 왜 쓰냐면 사실 어, PyCharm은 우리가 interactive, 즉 IPython 기반의 IPython이라고 인터랙티브 기반의 이제 여러분들의 화면을 보, 보여주기가 파이참은 어렵거든요. 근데 이 주피터 노트북은 사실 데이터 분석을 하는 분, 분들한테 가장 많이 쓰, 쓰이는 것 중에 하나고요. 자, 이게 이걸 기반으로 나온 게 이제 주피터 노트북에서 Colab이 이제 온라인으로 쓰면서 이제 지피유까지 쓸 수 있는 굉장히 어, 가벼운, 뭐 내장은 이제 리눅스 베이스인데 어, 간단하게 쓸 수 있는, 무료로 쓸 수 있는 이제 서비스 모델로 나온 걸로 보시면 됩니다. 우리는 이 데이터 analysis를 위해서 우리는 주피터 노트북을 쓸 거고요. 이 주피터 노트북을 쓰, 쓰려면 아나콘다를 설치해 주셔야 됩니다. 아나콘다 설치는 여러분들 인터넷 구글링에서 뭐 구글링에서 이제 아나콘다 다운로드라고 하시면 그 다운로드 되시는 파일들을 그냥 다운로드해서 쓰시면 주피터 노트북이 기본으로 설치가 됩니다. 이 default installed 어, 소프트웨어로 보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어, 좀 이제 내용을 보여드리는 차원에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어, 이제 이번 시간은 사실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는 실제로 코드를 한번 보여드리는 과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이번 시간은 좀 개괄적인 설명 위주로 보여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빠르게 우리가 실제로 코드를 화면에 보여주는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어, 챗봇을 실제로 어떻게 이제 구현이 되는지 확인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제가 이 채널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컨텐츠를 개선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아울러 영상 잘 보고 계시다면 응원의 메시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오토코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